할렐루야. 옆분하고 이렇게 인사 나눠보세요. 당신 내 옆에 있기에 내가 행복합니다. 한 번 더요. 감사합니다. 멈출 수 없는 감사, 오늘 따라해 보시죠. 멈출 수 없는 감사가 있습니다. 이번 주는 이공일구 년도 수능고사가 있는 날입니다. 조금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목요일 날 변함없이 첫 시간은 제가 시험 보는 시간에 감당하고 교육자들과 또 부모들 또 소그룹 식구들 함께 중보하는 날입니다. 하루 동안 치르는 시험으로 하루가 일생을 좌우한다는 생각에 우리 모두는 긴장도 하고, 그리고 부모님들도 늘 기도하고 또 수능생들까지도 큰 부담을 느끼지 않을 수 없습니다. 어떤 어머니가 대학 입시를 앞두고 있는 자녀에게 쓴 글을 소개하고 싶습니다. 아들아, 네가 우리 아들이라는 것이 정말 기쁘구나. 너는 우리에게 너무 소중하고 귀한 존재란다. 하나님께서 너를 우리 가정에 보내주신 것을 감사한단다. 너로 인하여 엄마 아빠는 너무 행복하고 즐겁단다. 네가 입시 때문에 얼마나 힘들고 어려운지 나는 조금은 알 것 같구나. 얘야, 그러나 네가 입시에 합격하기 전에 하나님께 감사하는 생활에 먼저 합격하면 어떠하겠니? 그런 후에 너의 시험도 하나님께 맡기자꾸나. 우리 하나님은 엄마보다 너를 더 사랑으로 지켜주실 테니까. 대학 입시에 합격하기 전에 먼저 네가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시험에 합격하면 어떻겠니? 그러면 더 좋겠다. 얼마나 감동적이고 얼마나 진지한 믿음 있는 엄마의 충고이자 사랑인지 모릅니다. 아름답지 않습니까? 또 다른 이야기입니다. 어떤 할아버지가 손자와 함께 모처럼 만에 야외 가서 놀이터도 타고 놀이터에 가서 기구도 타고 맛있는 것도 사주고 원하는 선물도 사주었어요. 집으로 돌아오는데 손자가 할아버지에게 이렇게 말했다는 거예요. 할아버지, 오늘 참 재밌어요. 있었어요. 할아버지 감사합니다. 그래, 나도 즐거웠단다. 할아버지, 할아버지가 오래오래 살고 돌아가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오늘 저런 즐거운 시간을 많이 보내고 싶어요. 이런 이야기를 들으면 누구든지 기쁘고 즐겁지 않겠습니까? 할아버지도 할머니도. 성도 여러분, 마찬가지로 우리도 하나님, 내가 주님을 믿습니다, 이렇게 고백하는 고백도 하나님은 기뻐하시긴 합니다. 거기에 그치지 않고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사랑합니다.
제가 하나님을 얼마나 사랑하는지 아시죠? 이런 고백을 듣는다면 우리 하나님이 얼마나 기뻐하시겠습니까? 감사하다는 말을 하는 것이 아주 쉬울 것 같은데 그렇게 쉽지 않은 것 같습니다. 세상은 감사가 사라지고 원망과 불평이 가득한 곳으로 변해가고 있습니다. 국가 정부를 향해서도 감사하는 소리 들립니까? 정치인들끼리 서로 야당에서 감사하다고 여당에서 감사하다고 그런 말 한 번도 한 적도 없고 들은 적도 없지 않습니까? 바울은 이천 년 전 로마 교인들을 향하여 그때 시대상을 설명해 주는데 일 장 이십일 절에 하나님을 알되 하나님을 영화롭게도 아니하며, 하나님을 알되 하나님께 감사하지도 아니하고, 하나님을 알되 그 생각이 어떻게 허망해지고, 하나님을 알되 오히려 그들이 미련한 마음으로 생각과 마음이 와장창 어두워져 버렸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알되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지 아니하고 감사하지 아니하고 생각이 허망해지고 완전히 마음이 생각이 어두워져 그늘 가운데 있다는 말입니다. 그것이 이천 년 전의 시대상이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는 좀 달라졌을까요? 우리 시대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오히려 감사라는 단어에 아예 잊어버리고 살지는 않습니까? 제가 어느 단체 가서 설교할 기회가 줘서 설교를 묵상하고 준비하고 있는데 너무 그렇게들 하지 마시오. 그러다가 대한민국 사람들 다 떠날 수도 있어. 영국이 하나님의 은혜로 큰 은혜와 복을 받고 잘 살 때 정치인들이 너무 괴롭혔어요. 너무 이상하게 정치했어요. 그래서 그들이 야, 정든 땅, 정든 옥탑, 공장, 회사 다 내동져치고 가져라 니들. 그리고 다 퓨리탄들이 제대로 하나님을 섬기고 좋은 나라 세워보면 어떨까? 그리고 미국 땅이라는 나라를 개척해서 오늘 최첨단의 미국 나라 만든 거 아닙니까? 너무 괴롭히면 못 써요. 백성이 있는 것을 감사해야 되고, 기업이 있는 것을 감사해야 되고, 모든 기구에 있는 것에 대하여 감사해야 되지 않겠어요?
귀를 기울여 들어보십시오. 가정에서 감사라는 말을 들어보실 수 있습니까? 지난주부터 저는 풍년의 협주곡이라는 총설교 주제를 가지고 지난주에는 예, 감사의 서문, 서곡을 말씀을 드렸어요. 히스기야의 삶을 뒤돌아보면서 회개함으로 먼저 감사를 회복하면 어떨까요? 이런 메시지를 전해드렸습니다. 은혜를 망각하며 살아가면 문제와 시험, 광야에 서게 될 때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께 우선순위는 하나님 앞에 나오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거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하나님께 아뢰지 않고 기도하지 않으니 죄를 늘 짓고 사는 겁니다. 모든 상황에 감사는커녕 불만이 쏟아집니다. 히스기야가 그러하지 않았습니까? 이 사람 왕이 되지 않을 사람인데 왕 됐고 하나님 베풀어준 사랑과 은혜가 많이 있었어요. 근데 바쁘다는 이유로 사람이 잘 되면 뿔이 나요. 이 사람 뿔이 나요. 자기가 잘해서 그런 줄 알고 말이죠. 하나님의 은혜를 다 망각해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이 땅의 축복과 선물이 결국 큰 축복과 영혼과 연결되지 않기 때문에 건강도 건드리고, 네, 이웃 나라가 쳐들어와서 아수르가 쳐들어와서 나라의 위기도 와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손을 들고 회개하고 기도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병들 때 회개하고 기도하니 하나님께서 수명을 연장해 주었습니다. 열왕기하 이십 장 삼 절에 여호와여 구하오니 내가 진실과 전심으로 주 앞에 행하며 주께서 보시기에 선하게 행한 것을 기억해 달라고 히스기야 심히 통곡하니라. 자신이 진실하게 지난날에 하나님을 위해서 살아갔던 것을 기억해 달라고 호소하는 그의 간구를 들으시면서 하나님이 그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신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은혜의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늘 회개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시고 기도하는 기회를 주셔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게 하시는 것입니다. 이것이 은혜입니다. 회개가 우선이 된 감사는 얼마나 소중한지 모릅니다. 가까스로 얻은 선물이 얼마나 귀합니까? 아무런 자격 없는, 이 자격 없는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하나님의 자녀의 은총과 그리고 하나님의 거룩한 기름 부음의 은혜가 있는 것이 얼마나 큰 선물인지 모릅니다. 오늘 본문도 함께 읽어볼 것입니다. 내가 기도할 때에 기억하며 너희로 말미암아 감사하기를. 바울은 내가 기도할 때마다 너희를 기억한다는 거예요. 제가 새벽마다 기도할 때마다 기억에 떠오르는 교인들이 있어요. 그들 향해서 기도를 놓치고 기도를 쉴 수가 없어요.
바울은 기도할 때마다 내가 너희를 기억한다는 거예요. 기도할 때마다 너희로 말미암아 감사하기를 그치지 아니하며, 감사하기를 그치지 아니하며, 이 말을 저는 본문으로 주제를 잡아서 감사가 뭐하지 아니하며 그치지 아니하며. 그래서 오늘 주제가 멈출 수 없는 감사입니다. 우리가 호흡을 멈출 수 없는 것처럼, 우리가 음식 먹는 것을 멈출 수 없는 것처럼, 일하는 것을 멈출 수 없는 것처럼, 이웃과 말씀을 나누고 이야기하는 것을 멈출 수 없는 것처럼 감사는 멈출 수 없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여러분 감사를 찾으시면 어떨까요? 감사 부재 시대에 얼마나 아름다운 고백이고 우리에게 얼마나 좋은 교훈을 주는 본문인지 모릅니다. 여러분에게 당신 때문에 나는 멈출 수 없는 감사가 넘칩니다. 늘 기도 제목을 안겨주고 근심을 안겨주는 사람이 아니라 때문에 감사하는 거예요. 랍사게 때문에 히스기야가 기도하다가, 질병 때문에 기도하다가, 자녀들 때문에 기도하다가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는 것처럼 말이죠. 사도 바울은 에베소 교회의 성도들을 보면서 이러한 감사를 느꼈으며 고백하였습니다. 에베소가 어떤 것입니까? 당시 최대의 상업지역이에요. 배가 한국에 있는 곳이에요. 서유, 저 터키를 가면 에베소 지역을 가봐요. 이천 년 전에 이미 사 층, 오 층으로 대리석으로 건물을 졌어요. 도서관이 얼마나 큰지 몰라요. 이천 년 전에. 그리고 뒤뜰에는 상업 시장터가 열렸고 거기에 말들을 팔고 노새를 팔고 소를 파는 우시장이 있어요. 그리고 성전이 얼마나 큰 성전을 지었는지 몰라요. 우리 나이키, 전 세계 스포츠 용품의 나이키 그 마켓 있잖아요. 이렇게 그 반달 그 낫 같은 거 말이죠. 거기 거기에 있는 거기서 그 이 그걸 보고 이, 이 디자이너가 캡처해다가 그걸 만든 거예요. 전 세계 기업이 됐잖아요. 그렇게 이천 년 전에 에베소 지역은 아주 부유하고 그런 지역이었어요. 여러분, 시골이나 어촌이 타락을 합니까? 돈 많은 곳이 타락을 합니까? 돈 많은 곳이 타락을 하는 것입니다.
당대 최고의 상업교통 중심지, 철학과 문화와 예술의 도시, 아데미 우상 숭배의 본거지, 바울이 선교여행을 방해했던 아데미 숭배자들의 소동이 있었던 곳이기도 합니다. 그런 곳에 바울은 브리스길라 아굴라를 남겨두고 거기에 목회를 하도록 했고, 그리고 디모데를 통해서 에베소 교인들을 양육하고 훈련하도록 했어요. 디모데는 제일 나이가 어려웠던 제자인데 마음도 좀 소심하고, 그래서 막 그 거센 사람들과 함께 목회하고 이끌어가면서 위가 망가져가지고 아마 위험이 있었을 거다 이렇게들 표현해요. 너무 힘드니까, 감당하기 어려우니까. 감당하기 어려운 사람들을 어린 나이에 목회하기가 얼마나 어려웠겠어요. 이렇게 어려운 지역이었어요. 이렇게 신앙생활에 장애물이 아주 많았던 곳이 에베소 교회입니다. 사람도 문화도 환경도 말입니다. 그러나 바울이 디모데를 보낸 편지를 보면 에베소 교회가 지속적으로 잘 성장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바로 누구 때문에? 에베소 성도들, 에베소에 훈련되어지는 성도들 때문에 그런 악조건과 어려운 조건 속에서도 에베소 교회는 날마다 부흥을 했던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그런 도시에서 변함없이 믿음을 지키는 성도들, 또 교회를 지키는 성도들을 향해서 자기는 이 감사를 멈출 수 없노라고 외치는 것입니다. 십삼 절과 십사 절을 읽어볼 겁니다. 그 안에서 너희도 진리의 말씀 곧 너희의 구원의 복음을 듣고 그 안에서 또한 믿어 약속의 성령으로 인치심을 받았으니 이는 우리 기업의 보증이 되사 그 얻으신 것을 속량하시고 그의 명령을 찬송하게 하려, 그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려 하심이라. 사도 바울은 세속적인 도시에 살고 있는 에베소의 성도를 향해서 그리스도 안에서 신실한 성도가 있구나, 그래서 감사한 거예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신실한 성도들. 우리 교회 그리스도 안에서 신실한 교회 일꾼들이 있죠. 그런 분들 때문에 교회가 든든하고 흔들리지 않죠. 그런 성도들이 있어서 바울은 감사를 그칠 수 없고 에베소 교회를 향해서 기도를 쉴 수가 없다라고 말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이 되는 것은 사람의 뜻으로 되지 아니합니다. 하나님의 뜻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된 바울은 에베소에 있는 성도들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신실한 자들에게 편지하는 것입니다. 무엇이 에베소 성도들을 그렇게 만든 것입니까? 바로 교회의 힘입니다. 따라해 보실까요? 교회의 힘.
예, 교회의 힘이 성도들을 주 안에서 신실한 성도로 만들어가는 거예요. 그리고 또 하나의 힘이 있어요. 하나님의 능력이에요. 신실한 성도들이 만들어져가는 것은 하나님의 능력이 임할 때 만들어져가지 세상 지식 갖고 안 돼요. 세상 지식은 예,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의 영혼까지 들어갈 수가 없어요. 하나님의 능력인 거예요. 하나님의 능력은 성도를 성도답게 만든답니다. 그래서 바울은 에베소 성도를 향해서 더 신실한 성도가 되도록 기도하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어떻게 기도합니까? 첫째가 더욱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십칠 절에 있어요. 더욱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하나님을 아는 것만큼 힘이잖아요. 왜 사람들은 성향 조절해서 친구를 만나려 그러죠? 예, 여러분, 사람들이 그러잖아요. 잘 되는 사람들 이름을 들어가면서 내 친구야, 내 고향 선배야, 우리 동무냐, 우리 집안에 누구누구라고 뭐 이렇게 엮잖아요. 힘 있는 사람 잘 안다고. 그러나 이 땅에 있는 힘은 한시적이에요. 한시적. 영구적이지 않잖아요. 그러나 하나님을 아는 것만큼 힘이에요. 영원한 것입니다. 기도하는 거예요. 두 번째, 마음의 문을 바뀌사. 마음의 눈이 있습니까? 마음이 열려져야 된다는 거죠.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면 마음이 열려져요. 그리고 능력의 지극히 크심을 깨달아 하나님의 능력이 커요. 세상을 만드셨기에. 어제 제자대학 강의를 하면서 예, 많은 사람들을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한 자는 하늘의 별처럼 빛난다고 다니엘서 십이 장 삼 절을 외우는 말씀이었어요. 하늘에 수없는 별이 얼마나, 지구보다 큰 별이 뭐 상상할 수 없도록 많은 거예요. 천문학자들은 몰라요. 정확하게 몰라요. 이것을 검색해 보세요. 뭐 칠천 개가 밑, 밑 해광년이라고 나오기도 하고, 광년이라는 표현은 말이죠, 숫자를 셀 수도 없는 숫자잖아요. 말하잖아요. 어느 노인에게, 학자에게 제자가 가지고 하늘에 큰 별이 몇 개입니까? 그러니까 할아버지, 할아버지가 그만 두 개 여보게. 그래서 구만 두 개라 그래요. 모르다는 거예요. 이렇게 엄청나게 많은 세상. 그렇다고 그 중에 하나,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한 자는 하늘의 별처럼 빛난다는 거예요. 그게 능력의 크심을 깨닫는 거예요. 한 사람이 온 천하보다도 바꿀 수 없는 거예요. 내 생명을 지구하고 바꾸겠어? 난 못 바꾸겠어요.
영혼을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이 담겨져 있는 것입니다. 교회는 더욱 하나님을 알게 하는 곳입니다. 교회는 우리 마음의 눈을 밝혀 소망을 보고 영광의 풍성함을 보게 하는 곳입니다. 교회는 하나님의 능력을 깨달아 그 하나님을 경외하게 하는 것입니다. 에베소 성도들의 신앙은 교회를 통하여 더욱 자라날 수 있었습니다. 철학자 에른스트 블로흐는 교회를 세상에 희망을 주는 공동체라고 했어요. 교회에 나와서 희망을 가진 사람들이 얼마나 많이 있는지 모릅니다. 신학자 헨리 나우엔은 교회를 노예에서 해방돼 소망으로, 암흑에서 해방돼 빛으로, 죽음에서 해방돼 생명으로 부름받은 하나님의 사람들이 모이는 곳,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들의 말처럼 아픔 대신 위로와 소망을, 상처 대신 치유와 나음을, 미움 대신 용서와 화해가 있는 것이 바로 교회입니다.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을 찬양하며 영광스러운 임재를 경험하는 곳이고 하늘문이 열리고 은혜의 물줄기가 흐르는 역사가 일어나도록 하는 것이 교회입니다. 교회를 통해서 수많은 사람들이 변화하고 삶의 목적을 찾고 인생의 가치를 발견한 분들이 수없이 많은 것입니다. 오늘날 성도들의 감사가 끊어진 이유는 무엇입니까? 교회가 안팎으로 공격을 당하기에 침륜에 빠져있기 때문이지요. 교회를 다니지 않는 소위 가난한 성도들이 늘어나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믿음이 없는 사람들은 교회를 다니다가도 교회를 안 나가요. 가난이 얼마나 큰 축복이에요. 가난을 뒤집으면 뭐죠? 안 나가. 요즘은 안 나가 교인들이 많은 거예요. 어린 시절에 하나님을 섬기다가 이런저런 일 때문에 안 나가 하다가 인생의 밥그릇이 엎어지고 난 다음에 하나님께로 오게 되는 거예요. 그것이 하나님의 부르심이기도 해요. 콜링을 하시는 거예요. 그래도 역시 희망이 교회에 있습니다. 잘 오셨습니다. 이유가 무엇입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몸으로 교회에 속한 여러분 때문입니다. 성도는 교회 내에서 진정한 삶의 희망을 발견한 사람들입니다. 주님의 몸된 교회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충만한 공동체가 없었다면 우리는 지금 이 자리에 서 있지 못할 것입니다. 최근 이 땅의 교회가 사회적 지탄의 중심에 서 있습니다. 사단의 공격이고 마지막 때의 교회가 당해내고 이겨내야 할 과제이기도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교회는 피할 수 없고 교회의 거룩한 사역을 포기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오늘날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세상을 흘려보내지 못하기 때문에 어려움을 겪고 있는 것 아닙니까? 열방의 땅까지 뻗어나갈 복음이 교회 안에 고여 있는 거예요. 하나님 우리의 어려운 시절을 해결하시고 나의 말 한마디가 나의 삶이 약재료가 되어져서 그 약이 다른 사람에게 전달되고 전달되고 전달되면서 한국교회는 엄청난 부흥의 역사가 일어났어요. 전해줘야 되는 거예요. 누가복음 사 장에 밖으로 흘러나가는 교회의 사명을 잘 알려주고 있지 않습니까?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내게 기름을 부으시고 나를 보내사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전파하며 눌린 자를 자유케 하고 주의 은혜의 해를 증거하게 하기 위함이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사야 선지자의 말씀을 인용해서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하신 말씀입니다. 교회의 본질을 전해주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원함이, 그리스도의 그 간절한 뜻이 여러분 마음에 전달되어지고 계십니까? 에베소는 분명히 교회의 머리를 그리스도라고 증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교회를 그의 몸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교회의 공동체, 성도들의 모임에 그게 그리스도의 몸인 것입니다. 그래서 교회는 영광스러운 것입니다. 교회 본질을 회복하기 위하여 성도가 바로 서면 놀라운 역사가 일어납니다. 여러분과 제가 그리스도 안에서 서 있으면 우리의 삶 속에 하나님의 거룩한 역사들이 끊임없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오늘 이십 절에서 그의 능력이 그리스도 안에서 죽은 자들 가운데서 다시 살리시고, 그의 능력이 죽은 자들 가운데서 역사에서 다시 살리시는 거예요. 하늘에서 자기의 오른편에 앉히사 모든 통치와 권세와 능력과 주권과 이 세상뿐 아니라 오는 세상에 일컫는 모든 일을 이름 위에 뛰어나게 하신 이름이 하나님의 교회입니다. 교회와 성도로 인하여 하나님의 능력으로 세상을 뒤덮을 것입니다. 계속 그런 것입니다. 그러면 만물을 예수 그리스도의 발 아래 복종하게 하고 충만하게 하십니다. 하나님의 능력으로 세상을 뒤엎는 교회가 되기 위하여 해야 할 일이 있습니다. 우리가 해야 할 일이 있습니다. 미션입니다. 성도로서 가장 중요한 사명은 주님의 열정을 담는 것입니다. 여러분, 잘 되는 회사들 가보세요. 대표이사가 열정이 있고 전 직원이 열정이 있는 거예요. 잘 되는 식당들 가보세요. 달라요. 열정이 있는 거예요. 잘 되는 교회들 가보세요. 달라요. 열정이 있는 거예요. 그리고 주님의 관심을 쫓는 거예요. 주님이 뭘 원하시는가?
그를 향해서 막 달려가는 거예요. 세상과 구별되어 거룩함으로 거룩함으로 무장된 교회, 세속적인 문화의 유혹 속에서도 끝까지 신앙을 지키는 믿음의 공동체가 교회의 공동체이기도 합니다. 마치 에베소 성도들처럼 말입니다. 사도 바울이 지금 우리를 보면서 무엇이라고 말씀하시겠습니까? 여러분으로 말미암아 감사하기를 그칠 수 없습니다. 오늘 우리 교회 전 성도가 서로 바라보면서 당신 때문에 나는 이 감사를 그칠 수 없습니다 말할 수 있게 되어져야 됩니다. 하나님을 알아가는 성도 당신 때문에 나는 이 감사를 멈출 수 없습니다. 당신의 눈이 마음이 열려져서 밝혀서 영원한 것을 바라보고 살은 당신 때문에 나는 감사를 멈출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을 크심에 경외하는 성도 당신 때문에 나는 이 감사를 멈출 수 없습니다. 교회를 잘 지켜주어 감사하노라고, 또한 당신들이 교회의 머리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잘 따르고 있으니 감사를 멈출 수 없노라고, 당신들이 교회의 몸이 되어주어 감사하노라고. 이것이 오늘 우리가 우리의 감사가 됐으면 어떨까요? 서로 보면서 때문에 감사를 멈출 수 없노라고. 오늘 집에 돌아가면서 꼭 하실 일이 있었어요. 예, 여러분들에게 팁입니다. 예, 아내 남편 손을 꼭 잡고 가시면서 당신이 내 아내가 된 것이 너무 고맙다고, 감사하다고. 안 온 사람은 예, 교회 홈피에다가 올려주세요. 이름까지. 당신이 내 아내에 있던 것을 감사하다고, 내가 광음교회 교인이 된 것을 감사하노라고, 내가 교회에 봉사할 수 있는 자리 봉사하게 된 것을 감사하노라고. 서로 공동체를 아름답게 세워가면서 우리가 멈출 수 없는 감사가 오늘 이 한 주간에 여러분 가운데 있고 다음 주 추수감사주일에 큰 감사로 영광 돌리는 은혜가 있기를 주 예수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위대하신 주 찬양의 위대하신 주 모두 알게 되리라. 위대하신 주.